네, 안녕하십니까. 강원대 부동산학과에서 부동산 정보론을 강의하고 있는 김철민 박사입니다. 저는 화성시 버스 최적 노선 분석에 대해서 R을 이용해서 어떻게 제가 분석을 했고 어떠한 결과를 도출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는 저희가 받았던 데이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총 8개 정도의 데이터를 받아서 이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분석은 모두 두 단계에 걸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데이터의 전처리 단계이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러한 전처리에 대해서 가공된 데이터를 갖고 실제 분석하는 단계에 초점을 맞춰서 연구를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맨 처음에 작업을 앞서서 가장 처음에 했던 일은 행정동 불러오기입니다. 이런 행정동 불러오기는 geojson.io라는 패키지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데이터를 불러왔고요. 두 번째는 이런 행정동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R 스튜디오에서 plotting을 통해서 데이터를 plotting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했었던 작업은 이 fishnet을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데이터들이 일정 구간에 얼마나 분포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fishnet은 WGS84 좌표계를 기준으로서 만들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fishnet을 만든 다음에 이 안에 fishnet이 수많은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unique한 아이디를 부여하는 작업을 했고요. 이런 fishnet unique한 아이디는 fishnet 골뱅이 데이터 달러 아이디라는 이 column 내에서 자동적으로 부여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plotting을 해보면 1번부터 끝번까지 전부 다 개별적 unique한 아이디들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작업에서 버스 정류장 정보를 정리를 했고, 여기에서 버스 정류장 아이디하고 WGS84에 맞춰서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그다음 네 번째 작업으로서는 버스 노선을 매핑하는 작업을 했는데요. 여기서 정류장 정보에다가 버스 노선 정보를 결합함으로 인해서 실제 운행이 공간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trip chain 데이터를 정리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 trip chain 데이터는 너무 많은 데이터들이 들어있어서 실질적으로 이걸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했고요. 이런 전체적인 데이터를 정리하는 작업을 통해서 저희들이 필요한 데이터 또는 필요한 column만 남기는 작업을 우선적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는데, 특히 탑승기 및 하차 기록 데이터들이 있어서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간대별로 데이터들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나 정리하는 작업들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언제 며칠 날 몇 시에 데이터 탑승을 했든지 하차를 했던지에 대한 데이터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걸 공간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지도상의 탑승 및 하차 기록을 trip chain 데이터하고 같이 결합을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합친 데이터를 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어느 지역에서 어느 지역으로 이동하느냐에 따라서 OD matrix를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OD matrix를 만들어서 저희들이 분석해 본 결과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이동은 화성시 주변으로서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즉 OD 분석 결과 화성, 수원, 오산, 용인 지역의 전체 이동량이 95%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대한 뭐 분당, 서울, 그 인천이나 아니면은 파주나 이런 쪽에 대한 이동량은 전부 다 지우고 이 네 지역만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실제 분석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렇다고 지금 나오는 그림을 보셨을 때는 전체적으로 화성에서 화성시, 수원에서 화성시, 화성에서 수원시, 오산에서 화성시 이렇게 등 총 네 지역이 전체 교통량이 95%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보시면은 그림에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버스 노선별로 이용 실적을 분석했습니다. 즉 이용자가 많은 버스 노선을 과 정류장을 추출해서요. 어느 지역에서의 이동량이 많고 어느 지역에서의 트립 발생량이 많은지를 분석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분석 결과는 92-1번과 13-5번의 이용량이 다른 버스 노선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이런 노선들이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를 공간적으로 저희들이 분석을 하고 그걸 구체적으로 시각화가 있습니다. 즉 이용자가 많은 버스 노선과 정류장을 추출하고요. 이것들을 지도상에 뿌리는 작업들을 하였습니다. 뿌리는 작업의 결과를 봤을 땐 이 아이스 플롯창에 나와 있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 플롯창에서 그림에서 봤을 때는 이용자가 많은 버스 정류장은 주로 향남, 수원, 용인 등에서 많이 있었고 주로 도시 외곽 지역에서 도시 내로 들어오는 이동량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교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대별 이용자 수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즉 시간대에 따라서 이용자 패턴과 방향이 틀려지기 때문에 시간대에 따라서 분석한 결과 출근 시간대 또는 퇴근 시간대의 첨두 교통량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나서 출퇴근 시간대의 이동량을 보고 그 외의 시간대, 낮 시간대의 이동량을 별도로 분석하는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그리드 분석을 했었고요. 그리드 앞에서 만드는 fishnet에 따라서 각각의 그리드별로 교통량이 어떻게 얼마나 발생되었는지를 봤을 땐 승하차가 많은 지역은 주로 주택 밀집 지역이나 아니면 역 인근 지역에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시각화적으로 보여주면 어느 지역에서 많은 교통량이 나왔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었고요. 반면에 환승을 봤을 땐 환승은 주로 도시 외곽 지역에서의 발생한 교통량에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도시 외곽 지역에서 도심으로 들어오거나 도시 외곽 지역에서 도시 외곽 지역으로 나가는 경우에는 적어도 두 번 이상이 환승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외곽 지역에서의 교통량이 상대적으로 매우 불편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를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시간대별로 교통 특성을 분석을 해봤고요. 통근 시간대를 봤을 때는 통근 시간대를 봤을 때 그리고 비통근 시간대를 저희들이 나눠서 봤습니다. 먼저 이를 위해서 저희들이 좌표 포인트 데이터를 라인 데이터로 공간 데이터로 변환하는 작업을 우선적으로 분석해서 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봤을 땐 시간대별 교통 특성을 plotting을 해서 봤을 때 통근 시간대의 경우에는 이런 식의 패턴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주거 지역에서 삼성전자나 아니면은 수원 같은 지역으로 매우 그 교통량이 집중돼서 나타나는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반대로 비통근 시간대는 역으로서의 교통량이 좀 집중이 되어 있는 이런 패턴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저희가 iGraph를 이용해서 통근 비통근 시간대의 특성을 분석했습니다. 여기에서 desire line과 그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도대체 이동량이 어떻게 묶여 있는지 community detection을 통해서 방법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중치를 넣어서 가중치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iGraph에서 그래프 가중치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들이 최종적으로 분석을 해본 결과 최종적으로 아웃풋을 도출할 때는 실질적으로 이용량이 많고 그 다음에 거기서 weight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선정을 한 다음에 그 지역을 연결할 수 있는 shortest distance metric, shortest distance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분석하였을 때는 크게 버스 노선 제한은 저희들이 두 가지 정도로 나타나는 걸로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수평 라인인데 이는 항상 이용자가 많은 라인이었고요. 반면에 수직 라인 같은 경우 출퇴근 시간대만 이용자가 증가하는 지역으로서 두 가지 라인을 저희들이 제안을 했습니다. 이 라인을 제안해서 이 알고리즘을 그대로 실행했을 때는 다음과 같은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화성시 신규 버스 노선이라고 해서 나타난 알고리즘을 돌려봤을 때 저희들이 빨간색과 파란색, 그 다음에 이 두껍게 나타나는 빨간색과 파란색 라인이 반드시 이 주요한 교통 라인인 것으로 이용자가 많은 지역, 즉 가중치가 높은 지역을 통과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 수평 라인은 항상 이용자가 많은 지역으로 인해서 향남, 병점, 그 다음에 삼성 화성 캠퍼스까지 가는 라인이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삼성 수원 캠퍼스에서 레이크빌까지 가는 이런 라인을 하나, 두 가지 라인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수직 라인 같은 경우에는 향남에서 오산역 가는 라인, 그 다음에 보정역에서 이지원 아파트로 가는 라인 두 가지 정도를 제안했습니다. 이 라인은 shortest distance matrix에 의해서 가장 이동이 가중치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자동으로 이동량을 잡게 하는 알고리즘을 채택해서 결론적으로 저희들이 두 라인을 최종 아웃풋으로 제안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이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